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28일부터 29일까지 이틀간 2022 농기자재 국제워크숍을 개최하고 농기자재 수출 정보 공유 및 수출 전략 논의에 나섭니다. 올해로 6회째를 맞이하는 워크숍은 농기계, 비료 등 농기자재 8개 분야의 수출 활성화에 필요한 수출 정보를 공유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선 수출 악조건 속에서도 뚜렷한 수출 성과를 나타낸 더기반, 누보, 효성 OMB 등 3개 기업에게 농식품부 장관 표창을 수여합니다. 또 국내외 전문가들이 농기자재 수출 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강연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국회는 최근 본회의를 열고 지역 농협을 중소기업으로 간주하는 특례 조치를 5년간 연장하는 농업협동조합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소기업에 허용되는 학교급식 김치 납품에 지역 농협이 계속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행법은 지역 농협 등 조합을 중소기업으로 인정하는 특례를 올해 12월 29일까지로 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배추와 무는 물론 고추, 마늘 등 양념채소를 생산하는 농가도 안정적인 원료 공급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서천 한산모시 전통농업을 제18호 국가중요농업유산으로 지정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농업유산 자원 발굴과 보전, 계승 등을 위해 충남 서천군에 3년간 총 14억 3천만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서천 한산모시 전통농업은 문헌상 고려시대부터 전승 발전되어 온 우리의 고유 농업기술로 모시 재배부터 모시 짜기까지 100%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전 과정을 포함합니다.
국립종자원은 최근 국산 종자 유통 활성화 등 종자산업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작물별 생산협회 전문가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식량, 채소, 과수, 화훼 등 11개의 생산자단체 전문가들이 참석해 종자 사용 시 애로사항 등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조경규 종자원 종자산업지원과장은 불량 종자로 인한 농업인의 피해 예방을 위해 종자원은 종자, 묘의 불법 유통을 근절하여 유통 질서를 바로잡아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28일 서울 서초구 AT센터에서 제25회 농림축산식품과학기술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농식품부는 매년 농림축산식품 분야 산업발전에 기여한 연구자를 선정해 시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산업포장 수상자로는 국내 최초로 자율주행 트랙터를 출시한 간병우 대동상무와 식물성 저분자 단백질 생산기술 개발로 건강기능식품 산업 발전에 기여한 김병용 종근당 건강연구소장이 선정됐습니다. 대통령 표창엔 주식회사 해아림과 박명흠 TNT 리서치 대표, 김지현 연세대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경상남도 의회가 고향사랑기부금 운영과 답례품 선정 규정사항을 담은 조례안을 최근 의결했습니다. 경남도의회는 고향사랑기부금을 통해 지방 재정을 확충하고 경남도 특산물을 활용한 답례품 제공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조례안을 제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조례안에는 7명 이내의 답례품 선정위원회 구성과 답례품 종류, 고향사랑 기금 운용 심의위원회 구성과 운영 등에 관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특히 답례품 선정 때 친환경 농수산물과 지역 사랑상품권, 무항생제 축산물 등을 우선 선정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제주도가 내년 고향사랑기부제 시행을 앞두고 재외 제주도민의 참여를 유도하는 홍보활동에 나섰습니다. 우선 시도별 재외 제주도민회를 대상으로 홍보하기 위해 최근 첫 방문지로 서울 제주도민회를 찾아 제도를 설명했습니다. 또 삼다수 영상 광고에도 고향사랑 기부로 제주와 고향하세요라는 문구를 넣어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 밖에도 각종 행사와 언론을 통해 고향사랑 기부제가 세액공제와 기부 답례품 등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재외 제주도민의 참여를 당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차단 방역을 위해 대응 체계를 전방위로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철새 서식 환경이 좋고 오리 사육 밀집도가 높은 나주시와 영암군은 고위험 지역으로 정해 집중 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방역 전문 인력 11명으로 농장 점검반을 구성해 오리 농가의 방역 상황을 관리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와 함께 가금농장에서 소독 활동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118억 원의 자체 예산을 들여 소독시설 등 방역 환경 개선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